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준호 상이군경회 수성구 지회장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국가유공자 보훈단체 회원님들을 초청해서 위안잔치를 베풀어 주신 김동근 수성구 협의회 회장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강석홍 사무국장님 이하 직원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오늘 이 행사를 후원해 주신 수성구 구청 직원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더더욱 빛내주시기 위해서 담하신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김대근 구청장님, 또 구의회 김희섭 의장님, 그리고 저는 어, 여기 계시는 분들 다 읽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제 국가유공자다 보니까 그 대구지방보훈청에서 나온 이상순 그 보훈과장님, 그리고 강민구 어, 대구시 의원님, 김동식 대구시 의원님, 김태원 대구시 의원님, 정경원 대구시 의원님, 그리고 기초의원님들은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이름을 다 일러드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행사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에는 어, 주인공이라 하면은 주인공인 국가유공자분들입니다. 광복회 지회장님도 나오셨고 우리 사회군경의 회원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유족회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미망인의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무공수훈자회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육이오 참전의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월남 참전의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고엽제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특수임무 유공자의 지회장님과 회원님들, 여기에 참석하신 분들은 모두가 다 국가유공자이시고 또 국가유공자 가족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지난날 국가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또 세계 평화와 자유 수요를 위해서 오직 구국의 일념으로 헌신 희생하신 분들이고 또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다 살아오신 산 증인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은 앞으로 선대들의 뒤를 이어받아 후대들에게 또 젊은 세대들에게 육이오 전쟁의 비참했던 참상을 가슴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일깨워주는 일, 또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국가유공자 단체는 애국단체로서 조국 통일 성업 달성에도 모든 힘을 다해 성원을 보낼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 발전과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를 하고 활동을 할 것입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너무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도 건강과 행복과 축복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